大家好.
大家好。선생님, 외국 사람으로서 미용실에 가는 게 가장 두렵죠?
네.
네, 하마터면 머리 스타일 뭐 망칠 수도 <laughs> 있을까요?
네. 네, 맞아요. 제가 얼마 전에 머리를 했는데 머리를 좀 망친 것 같아요.
아니에요.
<laughs> 네, 오늘은 그래서 이제 미용실에 가서 저희가 어떤 표현들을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어부터 먼저 배워볼 텐데요.
네, 좋아요. 먼저 做头发
做头发, 아, 머리를 하다.
맞아요.
네.
发型、
发型, 머리 스타일.
烫发，
烫发, 아, 파마를 하다.
네, 染发、
染发, 염색하다.
洗头发，
洗头发, 어, 머리를 깎다.
네, 그리고 吹头发，
吹头发, 어, 머리를 드라이하는 거죠.
음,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런 단어들을 이용해서 저희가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我要做头发。
哦，你想做什么样的发型？
我想染发。
哦，好的，嗯。
啊，今天回去能洗头吗？
哦，今天别洗头发，明天洗吧。
好吧，那帮我吹一下吧。
嗯，好的。
어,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再见。
再见。